1786년 9월 14일 한여름의 열기가 채 가시지 않은 창경궁 영춘헌. 그곳에 고통에 일그러진 얼굴로 숨을 거두는 33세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세상을 향한 절망과 사랑하는 이를 향한 애틋함이 동시에 서려 있었습니다. 어둠이 짙게 깔린 궁궐, 왕은 이 여인의 차가워진 손을 잡고 절절한 눈물을 쏟아내고 있었습니다. 왕의 등 뒤로 문 밖에는 감히 이 비극을 지켜보지 못하고 고개를 떨군 신하들의 침묵만이 가득했습니다. 그가 바로 의빈 성씨입니다. 정조실록에는 이날 의빈 성씨가 병으로 사망했다는 간략한 기록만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후대의 야사와 소설에서는 그녀가 아이를 낳기 직전 산고 중에 사망했다고 전해집니다. 정조실록은 이 비극적인 순간을 겨우 9글자로 기록합니다. 의빈 성씨가 숨을 거두니 왕이 매우 슬퍼하였다. 지극히 간결합니다. 그러나 이 공식 기록이 담지 못한 왕의 애끓는 통곡과 여인의 비극은 후대의 야사와 민간 전승을 통해 다양한 형태로 전해져 왔습니다. 불과 4개월 전 그녀가 낳은 왕의 첫 아들이자 나라의 희망이었던 문효세자마저 먼저 세상을 떠났었으니 이 여인의 죽음은 단순한 개인의 사망이 아니었습니다. 왕의 가장 깊은 사랑을 받아왔던 이 여인에게 무슨 일이 벌어졌던 것일까요? 왕의 품 안에서 가장 안전해야 할 존재가 왜 그의 눈앞에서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해야 했을까요? 의빈성씨는 왕에게 가장 절실했던 사랑을 받았지만 동시에 궁궐에서 가장 위험한 자리에 있었던 운명의 주인공입니다. 조선의 개혁 군주 정조가 평생을 바쳐 사랑했고 두 번이나 왕의 간곡한 청을 거절했을 만큼 강단 있는 여인이었죠. 왕의 지극한 총애가 그녀에게 영광과 파멸을 동시에 가져다 주었으니 이 비극적 이야기의 시작은 어디서부터일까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어떻게 이 여인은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되었을까요? 이 이야기의 시작은 몰락한 양반 가문 출신이었던 의빈 성씨의 배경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의빈 성씨, 성덕임은 창녕 성씨 출신으로 대대로 문과 급제자를 배출했던 명문 양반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태어날 무렵 가문의 영광은 이미 퇴색한 지 오래였죠. 아버지 성윤우는 군인 신분이었으나 높은 벼슬에 오르지 못하고 하급 관리로 일생을 보냈던 몰락한 양반이었습니다. 뼈대는 양반이었으나 실제적인 권력과 재물은 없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환경이 그녀의 운명과 성격을 빚었습니다.
양반의 뼈대 덕분에 학문을 가까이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신분적 한계 때문에 생계를 위해 궁궐 라인으로 들어가야 했습니다. 이것이 그녀의 첫 번째 갈등 상황입니다. 배움의 열망은 높았으나 현실은 그녀를 궁궐의 하층민으로 밀어넣은 것이죠. 성덕임은 어린 나이에 입궁했습니다. 그녀는 사도세자의 아내이자 당시 세손이었던 정조의 어머니인 혜경궁 홍씨의 처소인 자경전 나인으로 배속되었습니다. 나이 어린 궁녀들은 시중을 들며 궁궐의 규율을 배웠죠. 하지만 덕임은 여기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틈틈이 글을 읽었습니다. 시를 썼고 그 재주가 범상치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당시 조선은 영조의 강력한 탕평책 아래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서는 노론과 소론의 숨막히는 암투가 계속되었죠. 특히 사도세자가 뒤주에 갇혀 비극을 맞았던 사건 이후 당시 세손이었던 정조는 늘 위태로운 운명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는 최고 지위의 왕세손이었지만 사실상 자신을 믿고 의지할 리 없는 가장 외로운 정치적 고아였습니다. 바로 그 시기에 성덕임은 정조의 눈에 띄게 됩니다. 정조는 자주 어머니 혜경궁 홍씨의 처소를 찾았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어머니를 모시는 궁녀들을 관찰했죠. 수많은 궁녀 중에서도 성덕임은 유독 빛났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시중을 드는 나인이 아니었습니다. 정조가 짓는 깊이 있는 글과 시를 이해했습니다. 심지어 재치 있게 화답할 줄 아는 유일한 여인이었습니다. 정조는 학문적 깊이가 남달랐습니다. 그의 고독한 지성에 감흥하고 소통해주는 여인은 궁궐에 없었습니다. 성덕임이 바로 그런 존재였습니다. 이것이 성덕임이 역사 무대에 등장하게 된 결정적 계기였습니다. 그녀의 뛰어난 지성과 문학적 재능이 외로운 천재 군주의 마음에 깊이 각인된 것입니다. 정조는 신분을 초월하여 그녀를 정서적 동반자로 여겼습니다. 단순한 남녀 간의 정을 넘어 지식인 대 지식인으로서의 만남이었죠. 야사에 전해지는 바로는 정조가 왕위에 오른 후 그녀를 후궁으로 맞이하려 했으나 그녀가 두 번이나 거절했다고 합니다. 이는 공식 실록에는 기록되지 않은 내용으로 후대의 문학작품과 구전을 통해 널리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왕의 총애를 받으면 궁녀의 일반적인 운명은 매우 달라지며 출세가도를 달리게 됩니다. 그럼에도 그녀는 왜 왕의 은혜를 거절했을까요? 왕의 총애를 거절한 성덕임의 판단은 단순한 겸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냉철한 현실 인식과 자신을 지키려는 강인한 지혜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녀는 왕의 총애가 자신에게 가져다줄 궁궐 암투의 격랑을 예견했습니다. 몰락한 양반 가문 출신인 자신이 왕의 마음을 독차지하면 거대한 노론 세력과 왕실 내부의 시기를 혼자 감당해야 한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왕의 총애는 궁궐에서 가장 위험한 불씨가 될 수 있었죠.
그러나 정조의 마음은 변치 않았습니다. 후대에 전해지는 민간 설화에 따르면 정조는 덕임에게 나를 잊지 말라는 내용의 비밀 서신을 보내는 등 끈질기고 애틋한 마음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야사에 따르면 정조는 덕임이 자신을 거절하자 오히려 그녀의 고결한 성품에 더욱 깊이 빠졌다고 합니다. 결국 정조의 간절한 뜻과 어머니 혜경궁 홍씨의 설득으로 성덕임은 승은을 입고 특별상궁의 지위에 오릅니다. 왕의 고독한 마음이 그녀를 놓아주지 않았던 것입니다. 1782년 9월 마침내 조선 왕실에 큰 경사가 찾아왔습니다. 성덕임은 정조의 처사들이자 오랜 숙원이었던 원자를 낳았습니다. 이 순간 그녀의 호칭은 의빈성씨로 바뀌었습니다. 조선 왕실의 후계자 문제가 해결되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죠. 당시 정비인 효의왕후가 아들을 낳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아들의 탄생은 정조의 왕권 강화와 개혁 정치의 안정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정조에게는 개인의 염원과 정치적 숙원이 동시에 성취된 순간이었습니다. 정조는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실록에 따르면 정조는 원자가 태어난 것은 하늘이 도운 것이다. 어찌 말로 다 표현하겠는가? 라며 감격했습니다. 곧이어 그는 그녀에게 정일품 빈 중에서도 최고에 해당하는 의빈의 품계를 내렸습니다. 의는 마땅하다, 알맞다는 뜻으로 왕의 배필로서 의빈이 가장 적합하다는 정조의 공식적인 인정이었습니다. 의빈 성씨는 낮은 신분의 궁녀에서 일약 왕실의 핵심으로 자리 잡으며 영향력이 절정에 달했습니다. 후대의 문학적 해석에 따르면 의빈 성씨의 가치는 단순히 후계자를 낳은 것을 넘어 고독한 군주의 지적 동반자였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조가 격심한 노론의 반대 속에서 개혁 군주의 길을 걸었다는 것은 역사적 사실입니다. 의빈 성씨가 학식이 깊었다는 기록은 단편적으로 전해지지만 정치적 조언자 역할을 했다는 내용은 공식 기록에는 없습니다. 다만 야사에 따르면 정조는 다른 후궁의 처소보다 의빈의 처소에 가장 오래 머물렀다고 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후대 역사가들은 그들 사이에 지적 교류가 있었을 것이라 추측하기도 합니다. 그녀는 단순한 후궁이 아닌 정조의 내면에 깊숙이 관여했던 개혁 군주의 숨겨진 조언자였던 것입니다. 정조실록에 따르면 같은 해 그녀가 낳은 원자는 곧 문효세자로 책봉되었습니다. 세자의 탄생은 조선 왕실의 후계 구도에 중요한 의미를 가졌으며 정조의 왕권 강화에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의빈 성씨의 영향력이 왕비인 효의왕후의 지위를 위협할 정도였다는 내용은 공식 기록보다는 후대의 해석에 가깝습니다. 또한 정조실록에는 정조가 의빈 성씨의 친정 가문의 일부 상을 내린 기록은 있으나 그들이 정계에서 큰 권력을 얻었다는 명확한 기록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벼락출세와 권력의 달콤함과 같은 표현은 역사적 사실보다 문학적 각색에 가깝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이 화려한 성공의 이면에는 피할 수 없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그녀를 향한 왕의 총애는 곧 궁궐 암투의 격랑을 부른 가장 큰 불씨가 되었습니다. 조선 왕실의 모든 권력이 후계자에게 쏠리는 순간 의빈성씨는 궁궐 내 가장 큰 시기와 정치적 암투의 표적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문효세자의 탄생은 의빈성씨의 지위를 높였지만 동시에 가장 치명적인 위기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정조에게는 천금 같은 희망이었으나 궁궐 내 보수파와 외척들에게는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위협이었죠. 세자가 왕위에 오르면 정조의 개혁 정책이 탄력을 받고 기존 노론 중심 세력은 몰락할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의빈이 직면한 위기는 단순한 후궁들의 질투를 넘어선 왕실의 생존권을 건 거대한 정치적 갈등이었습니다. 공식 기록에는 없지만 그 이면에서 의빈 성씨를 압박했던 숨겨진 갈등 요소들이 있었습니다. 왕비인 효의왕후는 아들을 낳지 못했지만 당대 가장 강력한 노론의 지지를 받는 정통 왕비였습니다. 의빈 성씨는 왕의 총애와 세자를 등에 업었지만 혈통과 가문의 배경면에서는 효의왕후를 결코 넘을 수 없었습니다. 왕비 측을 지지하는 세력들은 후궁 소생의 세자가 정통성을 위협한다는 논리를 펴며 의빈 성씨와 문효세자를 견제했습니다. 게다가 왕의 가장 총애하는 여인으로서 정치적 조언을 한다는 소문이 궁궐 안팎에 돌기 시작했죠. 이는 곧 감히 미천한 출신이 국정에 관여한다는 비난으로 이어졌고 그녀를 제거해야 할 정치적 구실을 제공했습니다. 그녀의 뛰어난 지성이 오히려 칼날이 되어 돌아온 것입니다. 하지만 이 숨막히는 긴장이 폭발한 것은 1786년이었습니다. 그해 5월 조선 왕실을 뒤흔드는 비극이 닥쳤습니다. 나라의 미래였던 문효세자가 갑자기 심한 병을 앓기 시작했습니다. 세자의 병세는 급속도로 악화되었고 결국 어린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세자의 죽음은 단순한 왕자의 사망이 아니었습니다. 정조의 개혁 정치가 뿌리째 흔들리는 결정적 사건이었으며 노론과 반대 세력에게는 숨겨진 승리를 안겨준 순간이었습니다. 공식 기록인 정조실록에는 세자의 죽음을 분명히 병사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독살설이 짙게 깔려 있었습니다. 독살설은 당대 기록이 아닌 후대의 야사와 민간 전승에서 등장한 것으로 역사적 증거가 뒷받침되지 않는 추측입니다. 이러한 야사에서는 세자의 존재를 위협으로 느꼈던 특정 궁중 세력의 음모였을 것이라는 설이 전해져 왔으나 이는 사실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이 사건은 의빈 성씨 운명의 결정적 전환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잃은 슬픔은 그녀의 정신과 육체를 동시에 파괴했습니다. 그녀는 절망감 속에서 급속도로 쇠약해졌고 왕의 극진한 보살핌에도 불구하고 병세는 호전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의빈 성씨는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아마도 그녀는 자신이 그토록 피하려 했던 궁궐 암투의 그림자가 가장 소중한 아들을 앗아갔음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아들의 죽음이 자신을 향한 권력에 보이지 않는 경고였음을 알았을 것입니다. 곧이어 더욱 비극적인 상황이 찾아왔습니다. 야사와 후대 문학작품에 따르면 아들을 잃은 지 얼마 되지 않아 의빈 성씨는 다시 임신했다고 전해집니다. 이 이야기에 따르면 새로운 생명이 그녀를 슬픔에서 구원하고 왕실에 다시 희망을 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정조실록에는 문효세자 사망 후 의빈 성씨의 재임신에 관한 기록은 찾아볼 수 없어 이는 역사적 사실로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사실 여부와 관계없이 이 이야기가 전하는 비극은 더욱 깊어집니다. 그녀의 쇠약해진 몸은 이미 그 모든 무게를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아들에 대한 상실감, 왕실에 대한 의무감, 그리고 자신의 생명에 대한 위협이 그녀를 짓눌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의빈 성씨의 마지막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슬픔과 부담감, 그리고 병마가 뒤섞인 비극적인 가을이었습니다. 1786년 9월 14일 창경궁 영춘원. 늦은 밤, 방 안에는 촛불만이 희미하게 흔들렸습니다. 침상에 누운 의빈 성씨의 이마는 차가운 식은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아들 문효세자를 잃은 지 불과 4달, 이미 고통과 슬픔의 무게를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녀의 얕은 숨소리는 곧 고요한 침묵으로 바뀌었습니다. 왕의 지극한 총애가 서려 있던 그 뜨거웠던 사랑의 정점에서 여인은 결국 세상의 모든 소리를 멈춘 채 차가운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녀의 최후는 극도의 슬픔과 고독 속에 있었습니다. 육신은 병마로 고통스러웠지만 그보다 더 큰 것은 아들을 지켜주지 못했다는 회한이었습니다. 그녀는 마지막 순간 자신이 왕의 지극한 총애를 받아 가장 높은 자리에 올랐지만 결국 아들과 자신의 목숨조차 지켜내지 못했다는 비극적인 상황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나는 왜 그토록 지키려 했던 평범한 삶을 버려야 했는가 하고 절규했을지도 모릅니다. 야사에 전해지는 바로는 정조의 슬픔이 하늘을 찔렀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에 따르면 정조는 사랑하는 이를 잃은 고통을 숨기지 않고 의빈의 시신을 붙잡고 애통하며 오열했으며 한 나라의 군주가 공식적인 채통을 잊고 이토록 격렬한 감정을 드러내는 것은 매우 이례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정조실록에는 의빈 성씨가 죽으니 왕이 매우 슬퍼하였다는 간략한 기록만 남아 있습니다. 또한 내가 너를 사랑한 것이 너무 깊다.
내가 죽었으니 나도 무슨 낙이 있겠는가와 같은 구체적인 애도 표현처럼 공식 기록이 아닌 후대의 문학적 재구성이 전해질 따름입니다. 이는 정조가 그녀를 위한 추모 시문을 남겼다는 점에서 그의 슬픔이 깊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주변 신하들의 반응은 복잡했습니다. 왕의 슬픔에 진심으로 공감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염려했습니다. 신하들은 왕의 슬픔이 국정에 영향을 미칠까 두려워하며 상중에 지나치게 몸을 상하는 것을 만류해야 했습니다. 당대의 여론은 개혁 군주의 가장 인간적인 안식처가 무너진 것에 대한 안타까움과 함께 궁궐 암투의 불길한 그림자를 더욱 강하게 느꼈을 것입니다. 의빈 성씨의 죽음이 미친 직접적 영향은 실로 컸습니다. 그녀의 죽음은 정조의 후계자 문제를 다시 원점으로 돌려놓았습니다. 문효세자가 조선의 유일한 희망이었기에 왕실과 신하들은 또다시 후계 구도를 둘러싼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정조는 이듬해 새로운 후궁을 맞아들여야 했고 이로 인해 다시 궁궐의 분위기는 냉랭한 긴장감 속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더 깊은 파장은 정조의 마음속에 남았습니다. 의빈과 세자의 연이은 죽음은 정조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는 이후 더욱 냉철하고 고독한 군주의 길을 걸었으며 이는 그의 정치적 행보에 짙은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정조는 의빈 성씨를 위해 의빈묘라 명명하고 그녀를 위한 제문을 지었습니다. 야사에는 그가 묘소를 자주 찾았다는 이야기가 전해지지만 정조실록에는 빈번한 방문 기록이 구체적으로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의빈 성씨의 이야기는 그녀의 죽음과 함께 끝나지 않았습니다. 왕의 지극한 총애를 받아왔던 그녀의 비극적인 삶은 후대 사람들에게 권력의 정점에서 피어난 가장 슬픈 꽃으로 기억되었고 그 의미는 시대에 따라 다르게 해석되어 왔습니다. 의빈 성씨에 대한 역사적 평가는 당대 정조의 애틋한 시선과 후대의 냉정한 관점 사이에서 큰 차이를 보입니다. 정조에게 그녀는 단순한 후궁이 아닌 마음의 반려자였습니다. 의자의 마땅함이라는 의미를 담아 그녀의 지적 품격을 공식적으로 인정했죠. 반면 보수 세력에게 그녀는 미천한 출신이 권력을 넘보는 위험한 존재였습니다. 정통성을 위협하는 변수였기에 제거해야 할 대상이었죠. 의빈 성씨의 비극은 현대 사회에도 강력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성공이란 무엇인가? 그녀가 이룬 높은 지위는 과연 성공이었을까요? 아니면 더 큰 표적이 되는 함정이었을까요? 우리는 흔히 탁월함이 모든 장벽을 뛰어넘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의빈의 이야기는 그 믿음의 한계를 보여줍니다. 아무리 뛰어나도 기득권의 질서를 위협하면 반격을 맞을 수밖에 없었던 현실.
이는 오늘날 조직 내 승진과 성공에서도 발견되는 냉혹한 진실입니다. 의빈의 교훈은 성공의 겉모습을 넘어 진정한 안전이 무엇인지 되묻게 합니다. 높은 자리가 반드시 안전을 보장하지 않으며 오히려 더 큰 위험에 노출될 수 있다는 역설입니다. 그녀는 두 번이나 왕의 제안을 거절했던 통찰력으로 이미 이 위험을 예견했지만 결국 운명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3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의빈 성씨의 삶은 우리에게 권력의 이면과 성공의 본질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역사의 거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찬란한 한국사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